안녕하십니까. 항상 저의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 한국 주화를 사랑하고 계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올리고자 하는 오늘 영상물은 50원 50롤이 되겠습니다. 롤. 책자에 기록이 된 수량하고 50롤 개수에 대해서 이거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영상에 이제 담아봅니다. 이 앞에 보시는 것이 이제 2016년도 롤이 되겠습니다. 요것이 2016년도, 아니 17년도, 요것이 19년도 이제 롤이 되겠는데, 16년도 롤도 이렇게 많이 갖고 있고, 제가 19년도 롤도 이게 많이 갖고 있는데, 빠진 것이 17년도 롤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17년도 롤을 갖고 계신 분이 있으면은 제가 19년도 롤을 갖고 있는데 교환을 하고 싶은 뜻이 있다고 전했더니 댓글에 17년도를 갖고 있으니까 교환하고 싶으면 전화를 달라, 전화를 드려가지고 이제 교환을 해왔습니다. 10롤씩. 제가 이제 19년도 10롤, 17년도 10롤 받았고, 이렇게 해서 맞교환을 했습니다. 맞교환을 해서 이렇게 17년도 이제 모인 상태가 됐습니다. 모아놓은 상태가 되고. 그래서 이 16년도부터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 16년도 50원은 총 수량이 4200만 개가 이제 발행이 됐습니다. 어떻게 흐리냐? 4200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제가 이 16년도 4200만 개씩이나 발행된 롤을 이제 이렇게 갖고 있지만은 앞으로 뭐 시간이 가도 이건 뭐 이렇게 썩 돈의 가치 올라갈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clears throat> 4200만 개를 50롤로 계산을 해보니까 84만 개가 돼요. 84만 개. 롤 자체의 개수가 84만 개가 나옵니다. 4200만 개를 50롤로 계산해 보니까 이제 84만 개가 나오니까 많긴 많아요. 뭐 작은 건 아닙니다. 작은 모든 주화가 그렇습니다만은 1000만 개 미만으로 떨어져야 그래도 앞으로 좀 갖고 있으면 그 보관의 가치가 시간이 가다 보면 좀 올라가는데 몇 천만 단위, 뭐 억 단위면 뭐 세월이 가도 이렇게 뭐 썩 돈의 가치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 17년도 산을 말씀드려보면은 17년도는 2300만 개가 이제 2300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2300만 개면은 그렇게 많은 이제 주화는 아닌데 17년도 요것을 제가 없기 때문에 19년도 롤하고 이제 10롤 10개씩 이제 교환을 한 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2300만 개를 계산해 보니까 이게 46만 개가 되네. 46만 개. 롤 개수가 46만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왜 못 구했냐면은 각 지방의 그 한국은행마다 이게 뭐 그냥 건너뛰어서 아마 이 돈을 받는 것 같아요. 1년, 2년, 3년 뭐 연이어서 그 은행에서 받아오는 게 아니고 올해는 뭐 금년에는 1년짜리를 받아왔다면은 뭐 2년짜리는 뭐 저 전라도나 무슨 뭐 부산에서 받고 이렇게 아마 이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국은행 가서 아니 금년이 16년이면 17년, 18년 이렇게 왜 계속 어떻게 없느냐 그랬더니 우리 마음대로 하나요? 거기서 주는 대로 받아온다 이거예요. 그 아가씨가 그래. 아, 우리 은행 우리가 마음대로 하냐고. 그래서 그 각자가 그 한국은행도 뭐 거래하는 그 한국은행이 있는 법이에요. 그래서 주는 대로 받아오지 우리 마음대로 받아오느냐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는 이 한국은행, 지방 한국은행에서는 17년도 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17년도를 구하지 못했던 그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19년도는 이것이 이제 개수가 정확한 개수는 모르고 있습니다. 저는.
19년이 되겠습니다. 19년이 되겠는데, 요것은 뭐 풍문의 얘기를 들어보면 2천만 개라 해요. 수량 2천만 개. 2천만 개면은 <clears throat> 롤 자체를 계산해 보면 이게 얼마, 2천만 개면 40만 개? 하나 40만 개뿐이 안 되네요. 이게. 롤로 따지면 요 개수가 40만 개뿐이 안 나오는데, 그러나 일단 정확한 걸 모르겠습니다. 이 한국 화폐 가격 도록이라는 책이 이제 해마다 발행이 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이 21년 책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21년 책에는 18년도까지만 기록이 됐어요. 18년도까지만 기록이 되고 그 나머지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서울대학 22년 한국 화폐 가격 도록이 되는 책을 알아보니까 22년 책에도 기록이 되어 있질 않다 그래요. 기록이 되어 있질 않다 그러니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발행한 6개종 그 돈은 뭐 주화는 알 수 없는 길입니다. 그런데 18년도는 600만 개가 이제 발행이 됐는데, 600만 개. 그러면 이 600만 개가 발행이 됐으면 요 롤로 계산을 해보니까 12만 개뿐이 안 되네. 12만 개. 그러니 아주 무척 귀하게 된 돈이 됐습니다. 18년도는 600만 개 발행이 됐는데 롤로 계산하는 게 12만 개인데, 이건 뭐 시중에서도 볼 수가 없고 이제 18년도서는 앞으로도 못 볼 것 같습니다. 화폐 주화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뭐 저 모양으로 이렇게 각 저마다의 롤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18년도 50원짜리는 아마 보기가 좀 힘들 것 같고, 우정 구한다면 서울 가서 뭐 큰 돈을 주고 이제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50원 롤을 가지고 설명을 뭐 제대로 해드렸는지 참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이해를 좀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돈값이라는 게 천정부지로 올라가지고 정신이 없이 돈이 올라갑니다. 옛날에 제가 그 100원짜리고요. 화폐고 그걸 좀 구입하려고 이제 수집 단계에서는 서울 가서 몇천 원입니다. 이게 통과됐는데 예를 들어서 70년 100원 주화를 아니 13,000원 주고 산 거 같습니다. 3,000원. 그런데 지금은 7만 원이 간다니 7만 원. 사용자가. 그럼 이게 뭐 천정부지로 돈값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참 수집하는 저로서도 참 난감할 때가 많고 1원 5원짜리는 아예 고가다 보니까 돈 자체가 그래서 그건 중간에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건 10원, 50원, 100원, 500원만 이제 수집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돈값이 비싸니까 제가 한번 여러분 앞에 이제 얼마만큼 비싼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100원짜리, 500원짜리를 이제 말씀드리면은 84년도 500원짜리는 7천만 개가 이제 발행이 됐는데, 7천만 개. 롤값이 아니고 그 미사용으로 500원짜리 하나가 49,500원이 가네. 49,500원. 그러니까 500원짜리가 이제 49,500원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량은 7천만 개 나왔습니다. 89년도 500원짜리 이제 2,500만 개 수량이 발행이 됐는데, 미사용을 갖고 계시면은 18만 5천 원이 나오네. 18만 5천 원. 이게 금값보다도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500원짜리 89년도 롤을 갖고 아니, 미사용 500원짜리를 하나 갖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면은 18만 5천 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시방 이렇게 불러드리는 금액은 소매가가 되겠어요. 소매가. 우리가 사는 구입가가 이제 되겠는데, 예를 들어서 뭐 미사용을 제가 판다고 하면은 18만 5천 원짜리를 2만 원은 아마 와리가 되겠지. 2만 원. 그러면 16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무지하게 비쌉니다. 94년도는 5,060만 개가 발행이 됐는데, 이거 500원짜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사용 500원짜리 동전 하나가 7만 8천 원이 낙습니다. 7만 8천 원.
그러니 얼마나 비싸요. 2000년도는 1억 2,800만 개가 발행이 됐는데 9,500원이 낭네. 9,500원. 100원짜리를 대충 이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79년도는 아니 81년도 미사용을 이제 말씀드려요. 100원짜리 81년도 미사용은 14만 9,500원이 낙습니다. 지금 산다고 하려면은 옛날 79년 미사용은 45,000원. 18년도는 제가 엊그저께 샀다고 말씀드렸는데 5,500원 주고 18년도 100원도 동전 하나를 사왔습니다. 18년도가 없었기 때문에 18년도는 3천만 개가 발행돼서 100원짜리 3천만 개. 그럼 3천만 개를 롤로 계산을 해보면은 60만 개. 그렇지, 60만 개가 롤이 나왔습니다. 그냥. 그렇고 1977년도 미사용 100원짜리는 14만 5천 원이 낙습니다. 78년도 5만 5천 원, 98년도는 500만 8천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500만 8천 개. 98년도 100원짜리는 미사용 하나가 16만 5천 원이 낙습니다. 16만 5천 원. 하여튼 이렇게 뭐 참 천정부지로 이제 돈값이 주화만 값만 오르는 게 아니고 이제 화폐값도 이렇게 많이 덩달아 따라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는 걸 이제 대충 말씀드리고 오늘 그 50주를 가지고 50롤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18년도 50주는 뭐 600만 개뿐이 발행이 안 되다 보니까 뭐 시중에서도 전혀 볼 수가 없고 앞으로 볼 일이 볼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600만 개를 이 롤로 계산해 보니까 12만 개가 이제 발행이 됐는데 12만 개가 됐는데 개수가 참 귀한 돈이 되겠습니다. 공식적으로 18년도까지 기록이 됐는데 600만 개가 기록이 됐어요. 기록이 롤 자체는 12만 개가 이제 개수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제 화폐를 좀 특히 주화를 수집하시는 분들이 저 모양으로 이렇게 각자마다의 주화를 이렇게 많이들 롤을 갖고 계시다면은 18년도 선 같은 거는 참 힘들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건 아주 고가가 되겠습니다. 가격값이 많이 올라가겠습니다. 뭐 시간이 너무 많이 돼서 이제 여기서 영상을 더 말씀드릴 게 많은데, 여기서 이제 18년도 500원짜리 롤은 그 하나만 말씀드리면 7만 원이 가네. 현재 18년 500원짜리 롤 주화는 7만 원이 낙습니다. 6천만 개가 발행이 됐네요. 6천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시간이 많이 경과됐습니다. 영상을 보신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